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포근한 타로예요. 모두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어, 요즘에 코로나가 정말 기승을 부리고 있잖아요. 저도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체감하고 있는데 어, 매사의 행동을 조심스럽게 해야 하다 보니까 일상생활만 해도 피로감이 배로는 쌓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코로나 이외에도 요즘에는 매일매일 정말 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어떤 상황인지 체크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막 머리를 굴려야 돼서 막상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그런 감정들을 좀 배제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잘 챙기고 계셨나요? 어, 혹시 저처럼 좀 혼란한 정신을 가라앉히고 싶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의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시청하시는 동안은 세상에 대한 관심을 잠시 내려놓고 차분하게 나를 바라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는 네 가지로 제가 준비했고요. 오늘은 여유를 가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고르실 시간을 충분히 드릴게요. 혹시 못 고르신 분들 계실까봐 원석을 함께 놔드릴게요. 그럼 하늘색 돌부터 순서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색 돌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의 컨디션을 알아보기 위해서 컬러 카드를 세 장 뽑아봤는데 어, 지금 상태에서는 약간의 감정 기복이나 불안감을 좀 느낄 수도 있겠고, 또 여러분이 나를 좀 지켜야겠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조금은 방어적일 수도 있다. 그런 것들이 좀 드러났고요. 그리고 요거 회색은 안개 같은 색이잖아요. 어, 그래서 한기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요즘 같은 환절기에 감기 걸리기가 쉬워요. 그런데 또 감기하고 코로나하고 증상이 비슷하니까 막 더 불안해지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예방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 꼭 목을 잘 두르시고 목에 뭐 폴라티를 입으시거나 아니면은 스카프를 두르거나, 그리고 뭐 따뜻한 뭐 생강차, 뭐 배도라지즙 이런 것들 좀 드시면서 기관지가 튼튼해질 수 있도록 항상 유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잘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이 꽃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은 어, 여러분들이 이 삶의 부활하는 것, 삶이 점점 더 좋아질 것에 대한 그런 기대감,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걸 정말 잘하고 있는 일이라고 이 카드들이 칭찬을 <laughs> 해주고 있어요. 희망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 사람이 조금 매사에 좀 긍정적이어지게 되고 조금이라도 좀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처럼 어, 앞으로 더 잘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지금처럼 씩씩하게 나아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나 스트레스 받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는데 어, 이 신경 쓰이는 부분은 명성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의 어떤 보여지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커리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누군가에게 세워야 할 자존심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 받는 부분은 홈 카드, 요 둥지 카드가 가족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집을 의미하기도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에 드는 집을 찾기 위해서 좀 스트레스 받고 신경을 굉장히 쓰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을 한번 살펴볼 건데, 어, 선물 교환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 이 카드는 무엇을 이야기해 주냐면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왔대요. 어, 필요한 것도 여러분들이 아주 잘 가지고 있는데 이 교환이잖아요. 그냥 받는 게 아니고 교환이기 때문에 그 교환에 대한 의미를 잘 새기고 나서 어떤 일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두려움을 통해서 어떤 것을 선택한다면 불균형을 만들 수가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들에서 불안함이라든지 두려움, 걱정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약간 방어적인 시각으로 어떤 일들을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 내가 교환하려 하려고 하는 그 어떤 뭐 물건일 수도 있고 어떤 가치일 수도 있는데 그것과 내가 그 전해 줘야 할 것과 받을 게 어, 가치가 어느 정도 상응하느냐, 어, 비슷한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지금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요 정도의 집을 살 수 있는 금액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주 조금만 더 보태면 원래 이만한 가치가 있는 집인데 지금 엄청 싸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내가 조금만 더 무리하면은 이게 나중에 더 도움이 될 텐데 이걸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닐까? 근데 나는 지금 요거 사는 것도 사실 맥시멈이야. 이런 식으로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정확하게 따져보자는 거죠. 내가 아, 지금 봤을 때 당장 이걸 사는 게 훨씬 더 나한테 나중에 이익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너무 무리를 하다 보면 불균형이 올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프 케어 카드에서는 친구들하고 시간을 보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뭐 요즘 상황에서 실제로 만나기는 좀 너무 힘들기도 하고, 어, 통화로 할 수도 있고 혹시, 혹은 카톡을 할 수도 있잖아요. 어, 이런 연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요즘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느끼고 있는 요즘 감정 이런 것들을 어, 친구분들하고 서로 나누면서 뭐 위안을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실질적인 조언을 얻을 수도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늘색 돌 리딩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어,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이 바로 그 시기인 것 같은데 우리가 최근에 몇 년 동안 정말 힘들었지만 우리가 사는 그 거의 백 년의 시기에서 지금 한 삼 년 정도 되게 힘들었었던 거거든요. 근데 요 앞에 일, 이 년만 살펴볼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시 인생의 청사진을 그리시고 거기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차근차근 내 인생을 개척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꼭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홍색 돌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은 직감이 뛰어나고 또 어떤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정직한 성격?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만큼 남들과 구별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신경 쓰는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자기 어떤 중심이 잘 잡혀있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 대해서 뭐 크게 뭐 스트레스 받고 뭐 너무 힘들고 이런 분들은 아닐 것 같고요. 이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내가 이상적으로 꿈꾸는 부분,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을 적절히 잘 이렇게 섞어서 생각하시고 또 이렇게 더 나아갈 방법에 대해서 내가 출발해야 되는 어떤, 어떤 목적지, 도달해야 될 부분을 위해서 잘 이렇게 구축해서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뭐 큰 어떤 고민은 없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도 한번 뽑아봤는데 여기 바람개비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카드는 좀 잘못된 소식이나 어떤 변덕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뭐 요즘에 워낙에 모든 시장과 모든 어떤 일들이 다 변동성이 너무 심각하죠. 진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뭐 위기가 기회다 이래서 뭐 지금 뭐 투자를 뭐 해야 되네, 아니다 뭐 지금 뭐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뚝심이 있는 상황인데 너무 어떤 새로운 정보나 빨리빨리 도는 어떤 유행, 그리고 어떤 잘못된 어떤 정보에 의해서 흔들리기가 쉽다. 그런 스트레스는 좀 가지고 계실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조언을 알아봤는데요. 유연성이라는 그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도 <laughs> 여러분들이 당신의 그 올곧은 생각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렇지만 조금만 구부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긴장을 풀고 다른 가능성을 좀 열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 카드는 조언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자금원이 좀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다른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좀 완전 생각을 못했던 어떤 직업을 얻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생각하지 못하, 못했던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계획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하시고 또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고 또 소통을 해라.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또 스스로 더 나은 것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게 나의 눈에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믿으라는 조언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셀프 케어 카드에서도 좀 비슷한 의미의 카드가 나왔어요. 책을 읽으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책을 읽으면 어떤 새로운 시각이 열리고 또 마음을 넓혀준다. 몇 페이지씩 읽을 시간을 남겨두라고 이 카드는 조언을 하고 있는데, 뭐 그게 아침이든 저녁이든 여러분들의 어떤 긴장감을 좀 풀어줄 수 있는 좋은 루틴이 돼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게요. 여러분들이 우리는 좀 평소에 그냥 좀 쉴 때 휴대폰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는 뭐 뉴스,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 모든 부분에서 다 진짜 엄청난 방대한 양의 그 정보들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중심을 다 잡다가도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꼭 뭐 어떤 소설이어도 괜찮고 또 뭐 그냥 비소설이어도 괜찮고 어떤 한 가지의 영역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다루고 있는 그 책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새로운 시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조용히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또 좋고요. 요즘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서 이런 시간을 가져보시면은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분홍색 돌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리딩을 듣고 마음이 포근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에메랄드색 돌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 카드에서 좀 추가적인 그 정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여기 보조 카드 한 장 더 뽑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컨디션을 좀 컬러 카드로 살펴봤는데 뭐 의욕도 있고 또 여러분이 꿈꾸는 어떤 부분도 있고 이상적인 부분도 있고 그것들을 위해서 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뽑아본 카드가 요 카드였는데요. 이 카드는 어떤 남자의 생각이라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지금 듣는 분께서 남성분이실 경우 본인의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여성분일 경우는 가장 가까운, 그리고 지금 딱 생각이 드는 그 남자, 남자친구일 수도 있고 뭐 배우자일 수도 있겠죠. 그분의 생각을 믿고 있는 게 가장 잘하고 있는 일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 생각이 또 어떤 것에 대해서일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 벌 카드가 나와서 벌이 벌집을 점점 크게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일의 확장, 이런 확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집을 확장하는 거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또 자기의 사업을 확장하는 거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근데 또 여러분이 또 그러면서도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어떤 관계래요. 뭐 예를 들면은 같이 동업을 하고 있어서 좀 신경을 쓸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일에 너무 집중을 하고 이 사업을 확장하는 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요 부분에 좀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서 마음이 쓰이는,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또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은 어떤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뭐 말로는 사기에 대한 위험성이라고 하지만 어떤 리스크에 대한 걱정이겠죠. 일이 점점 커지고 뭐 어떤 계약 확장하는 거에 대한 계약이 혹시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좀 받고 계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조언을 뽑아봤는데 이 Not for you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 이 카드를 뭐 직역하자면 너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뜻이긴 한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일을 그 진행하는 과정에서 일이 굉장히 잘 되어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좀 꺼림직한 부분이 있다거나, 아, 계속 뭔가 좀 딜레이 되고 좀 이렇게 좀 이 상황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좀 이렇게 거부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드신다면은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고 있거든요. 어떨 때는 거부나 거절이 또 오히려 여러분을 위한 어떤 신의 보호가 될 수 있다라고 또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근데 제가 뭐 그 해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뭐, 뭐 쉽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어떤 관계든 또 진행하고 있는 일이든 그 과정에서 내가 좀, 아, 이 부분은 좀 지나가도 되지 않겠어? 좀 꺼림칙하긴 한데 일단 그냥 넘기자 하고 좀 간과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그 부분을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보고 충분히 좀 시간을 들여본 후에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셀프 케어 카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카드는 감사 리스트 작성하기라는 카드예요. 어, 우리가 통제를 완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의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어, 좋은 느낌을 가지고 또 좋은 에너지를 가져가기 위해서 감사 리스트를 작성해보자라는 조언 카드고요. 감사를 실천하다 보면 그것이 또 나를 현재로 돌아오게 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또 진실되게 표현한다면 그 보답이 나에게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께서 과거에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 그때 그 어려운 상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거기서 내가 어떻게 헤쳐나갔었는지 또 숨어있던 그런 교훈을 다시 한번 밝혀내면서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이 착착착착 진행되어서 지금의 당신이 되었는지 이 놀라움에 대해서 살펴보고 감사함을 느껴라 까지 이야기를 해주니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상황에 잘 맞춰서 생각을 해보시고 꼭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에메랄드색 돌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해석을 듣고 마음이 포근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투명색 돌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카드들을 보면요. 어, 네 가지 카드 덱들 중에서는 가장 좀 재택근무나 뭐 격리하시는 분들 아니면 혼자서 좀 계시는 분들이 많이 뽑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면은 가장 좀 어떤 행동력 같은 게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든지 뭐 핸드폰이나 컴퓨터 이런 활용을 통해서 정보를 좀 많이 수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그러면서도 아, 지금 이 순간 뭐 어쩌겠어. 내가 즐길 거 좀 찾아서 즐겨야지. 이런 어떤 마음도 좀 보여지고, 그러면서도 아, 지금 세상이 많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를 빨리빨리 캐치해야 돼. 신속하게 내가 이 정보들을 알아내기 위해서도 꾸준히 확인하거나 소통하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이 카드는 어떤 쓸데없이 어떤 갈등이나 불안감을 막 야기하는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딱 차단하고 있다. 그것, 그것들을 쓸모없는 것들을 신경 안 쓰는 거 아주 잘하고 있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또 가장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 요 고독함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지금까지 내가 해온 어떤 노력들이 좀 물거품이 되면 어쩌지? 이런 불안감들이 살짝 보이기도 하고, 또 이런 고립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택근무나 뭐 격리를 하고 계신 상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고, 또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너무 많이 먹는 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막 소화가 좀 잘 안 된다든지, 아, 자꾸 막 땡겨. <laughs> 입맛이 막 더 땡겨가지고 가뜩이나 잘 움직이지도 않는데 막 자꾸 막 음식에 욕심을 부리게 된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스트레스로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한정된 공간에서 생활을 하고 계시다면 그 안에서라도 조금씩 움직이고 간단히 할 수 있는 뭐 요가나 필라테스 동작을 하신다든지 뭐 국민체조 같은 거는 좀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몸을 좀 움직이시면 훨씬 좀 산뜻한 기분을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야외 활동, 바깥 활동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환절기라서 뭐 감기가 정말 걸리기 쉬운 시기이잖아요. 근데 또 코로, 코로나랑 증상이 비슷해서 혹시나 괜히 감기 걸리면은 신경이 막 더 많이 쓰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 목폴라티를 입는다든지 뭐 스카프를 매신다든지 이런 목을 좀 잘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에 좋은 차나 뭐 습도 같은 거 유지 잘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고요. 제가 왜 이런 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냐면 이 여러분의 컨디션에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으로 이 목 차크라 카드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어, 이 카드에서 또 이야기해주는 부분이 뭐냐면, 인간 안에는 누구나 무의식적으로 두려움을 가지고 있, 있는데 이 두려움 때문에 진정한 나를 보여주고 또 솔직하게 어떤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들을 좀 방해하는 부분들이 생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거든요. 어, 내가 좀 정신적으로 이 상황이나 현상 때문에 불안감을 느낄 수 있잖아요. 두려움을. 저, 저도 그렇고 누구나 사실 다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괜히 내가 조금 더 좀 말하는데 공격적이어질 수 있고 혹은 굳이 말 안 해도 되는 것들을 막 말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키워드에 말조심이라는 그 키워드가 있기도 한데, 여러분이 이렇게 좋은 정보를 좀 수집하는 능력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에게 맞는 아주 좋은 그 방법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또 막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싶고 그렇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어, 사실 다른 사람들도 요즘에 너무 많은 그 정보에 지쳐있고 또 각자마다 지금 가져야 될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판단하는 건 또 본인 몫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그 사람이 헷갈릴 만한, 그리고 굳이 안 해도 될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조언이 무엇일까라는 카드를 봤는데, 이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지혜의 기도를 읊어드리라고 어, 조언을 하고 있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저에게 변화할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과 변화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차이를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라는 기도문인데요. 어, 어떤 다른 상황이나 사람들을 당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려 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셀프케어 카드에서는 달과 싱크를 맞추라는 이 조언 카드가 나왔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이 삶의 순환을 받아들이라는 의미거든요. 어떤 시작이 있으면 마무리가 있고 또 주식에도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듯이 어떤 음과 양의 계속 조화롭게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 다 같은 의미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이 바로 그 가장 어두운 시기인 것 같거든요. 어, 여-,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괴로운 지 벌써 한 한 삼 년, 삼 년 차 되어 가는데 이게 우리 인생 한 백 년에서 봤을 땐 굉장히 짧은 아주 좁은 그 시기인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느끼기에는 너무 길고 힘들었지만. 그래서 한, 한 요 사 년, 삼, 사 년, 최대 오 년 요렇게 남짓한 요 한치 앞만 보지 마시고 인생 전반적인 청사진을 그린 다음에 인생을 다시 길게 보신다면 갑자기 확 여유가 생기실 거예요. 마음의 여유. 마음이 조금 여유로워지면 다른 사람들을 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도 한결 수월해지실 거고 여러분의 마음도 편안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일단 많이 먹고 움직이지 못하면 사람이 미칩니다. <laughs> 제가 저도 얼마 전에 자체적으로 좀 격리를 했었는데 아, 그 안에서 계속 그 어떤 코로나에 대한 위험성을 계속 막 그 불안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막 먹고 계속 먹고 막 움직이진 못하고 막 먹으니까 늘어지고 이 악순환이 막 계속 되면서 이게 사람이 정말 맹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이 갇혀있는 분들은 웬만하면 좀 환기도 잘 하시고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이시고 그냥 제자리 걷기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사람이 좀 움직여야 사람답게 살 수 있더라 이런 <laughs> 말씀 드리고 싶고, 또 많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 많이 안 먹어도 됩니다. 물론 이제 아프신 분들은 그거를 잘 해결해 나-, 나가기 위해서 충분한 어떤 뭐 약이라든지 영양분 잘 섭취하셔야겠지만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음식 양을 좀 줄이시면 이런 어떤 답답하고 더부룩한 그런 기분들을 좀 줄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투명색 돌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리딩을 듣고 마음이 포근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